자, 여섯 번째 배경. 전자회로에서는 복잡한 회로 안 나온다 그랬어요. 유일하게 이것만 할 줄 알면 됩니다. 단순 직렬 구조. 단순 직렬 구조도 뭐 복잡하지도 않아요. 딱 세 파트로 나눠져 있어. 전원 파트 VS, RS, 그 다음에 이쪽에 전류 IX, VX. 주로 이 오른쪽 여기가 어디에 파트에 해당하느냐 하면 목적 파트에 해당하고, 왼쪽 이 파트가 어디에 해당하느냐 하면 원인 파트에 해당해요. 그 다음 주로 이게 고정이야. VS는 자, 이거 단순 직렬 구조는 뭘로 풀느냐? KVL 하나로 풀 수 있다 그랬죠. 그래서 이거를 시계 방향으로 이렇게 하고, 이쪽 전류니까 이거 IX. 자, 이거 KVL 한번 식 써봅시다. VS equal RSIX 더하기 VX. 자, 이게 뭐, 이거 여기서 낼 수 있는 유일한 식입니다. 가장 중요한 식이고, 이 식 하나밖에 없어요. 자, 설계 문제. 설계를 한다라는 거는 무엇이 주어지느냐 하면 목적이 주어지는 거야. VX, IX가 주어지는 거고, 원인을 찾는 거지. VS는 고정이니까 RS만 찾으면 돼. 그럼 이럴 때 어떻게 하느냐? 요 식 한번 다시 적어. 식은 이거밖에 없다 그랬으니까. 이렇게 적고, 앞으로 요령을 어떻게 하는지 볼게요. 알고 있는 걸 동그라미 쳐. 이거 알고 있고, 이거 알고 있고, 요거 알고 있고. 뭐 RS는 쉽게 수식에서 찾아내면 되는 거야, 그냥. 해석 문제라는 거는 원인으로부터 목적, 결과를 찾는 거지. RS가 주어졌는데 뭘 찾느냐 하면 결과 VX하고 IX를 찾는 문제. 또 수식 한번 적어봅시다. 유일한 수식이 있다 그랬죠. 이 다라 그랬지, 이게. 자, 여기서 이제 알고 있는 거 동그라미. 이거 알고 있고, 이거 알고 있고, 모르는 게 두 개라. 그럼 결론은 무슨 말이죠? 수식은 한 개 있는데 미지수는 두 개라. 그럼 못 풀어. 이거 풀려면 뭐야? 정보가 더 필요한 거야. 수식이 더 필요하다는 거지. 정보가 더 필요하다.
자, 이게 이제 경우 딱 두 가지 경우 외에는 없어요. 첫 번째 경우 뭐냐 하면 그 목적에 해당하는 소자 있죠. 그거의 V와 IX, V하고 IX 사이의 관계. 그게 뭘까? 바로 소자 특성식이라는 거지. 또는 그래프로 나타내는 게 바로 특성 곡선이고, 이게 주어지든지, 두 번째는 VX나 또는 IX가 주어지는 경우가 있어. 이런 경우가 많아. 또는 IX가 주어지는 경우. 두 번째 경우는 억수로 쉽다, 그죠? 경우 1. 새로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. 제 앞에 나왔는 내용. RS, VS, VX, IX가 있는데, 목적은 뭐냐? 지금 해석하는 단계니까 해석은 RS가 주어져. 그럴 때 IX하고 VX를 찾는 문제죠. 어떻게 찾을 거냐? 첫 번째가 KVL식 쓰는 거. 유일한 그 식이라 그랬죠. 다시 한번 적을게요. 그 다음에 두 번째, 바로 저 소자에 대한 소자 특성식. 바로 VX가 IX 사이의 관계, 저 소자에. 요거 알면 되죠. 첫 번째, 저 소자가, 오른쪽 소자가 선형 소자일 때 어떻게 푸는지. 자, 선형 소자의 대표적인 게 뭐죠? 저항이다, 그죠? 자, 그럼 1식 새로 한번 적을게요. 1식. 1식 외에는 없어요, 이거. 이거 정말 중요하니까 계속 보면 돼. 2식은 저항은 VX equal RIX, 옴의 법칙이죠. 식 두 개 나왔어. 그럼 밑에 식을 위에 식에다 대입해. 대입하고 쭉 풀면 그냥 IX하고 VX 구해져. 이렇게. 선형일 때는 그냥 두 식 그냥 풀면 된다. 이게 결론이에요.
두 번째, 그게 비선형 소자일 때는 어떻게 풀까? 예를 들어서 다이오드다. 자, 편리를 위해서 그림 한번 다시 그릴게요. 다이오드를 집어넣어가 이제는 이 VS, RS, 여기가 VX, IX. 자, 식 두 개인데 식 첫 번째는 뭐냐 하면은 이거 유일하다 그랬죠. KVL 돌리면 자, 두 번째 수식은 소자 특성식이지. 즉 뭐고? 이 다이오드의 VX하고 IX 사이의 관계지. 중요한 건 이게 뭐야? 비선형이라는 거지. 그러니까 1식 이퀄 2식 도가 풀기가 쉽지 않다. 푸는 것이 쉽지 않다. 어렵다. 자, 그럼 어떻게 접근할 거냐? 방법적. 그 이제 그래프로 접근하자는 거지. 그래프로 접근하자라는 것 자체는 뭐냐? 그러면 소자 특성식 대신에 소자 특성 곡선을 가지고 접근하자라는 거야. 자, 앞에서는 1식 이퀄 2식 도는 걸 그래프로 하는 거야, 이제. VX, IX. 자, 여기 직선식이지. 그럼 어떻게 찾느냐 하면 직선식이 이렇게 나와. 요 절편 왜 찾느냐 하면 요게 어디야? IX가 0이죠. 요 줄이. 그럼 IX 0. 그럼 뭐야? VX는 VS지. 요 줄은 VX가 0이지. VX 0을 지워. 그러면 IX는 RS분의 VS가 되지. 자, 이게 뭐야? 1번 식을 그래프에 나타내는 거야, 그냥. 이건 뭐야? 1식을 그래프로 나타내는 거야. 2번 이거. 이 다이오드 특성 곡선 어떻게 생겼냐 하면 이렇게 생겼다 그랬죠. 대충 그렸어요. 그죠? 이게 뭐야? 2식이야. 2식을 그래프로 그렸어. 이 1식을 앞으로 뭐라고 하느냐 하면 부하선, load line이라고 할 거야. 이 식은 뭐라? 저 소자의 특성 곡선.
자, 그러면 1식하고 2식이 여기죠. 요 지점이지. 요게 그때의 전압이고 요게 그때 흐르는 전류 IX가 되는 거죠.